그런데 여러분, 마지막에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이 심판은 보편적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외가 없다는 뜻입니다. 노인이나 젊은이나 남자나 여자나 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심판대에 올라서는 일에는 그 어떤 예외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런 심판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셔야 되는데 미리 앞당겨서 진행하실 때가 있어요. 이런 걸 신학적인 용어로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 종말론적 선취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을 미리 앞당겨, 앞당겨 보여주는 것, 아, 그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 뭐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마지막 걸 미리 이렇게 앞당겨 보여주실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자, 그 이유는요, 그 죄가 너무 악하고 너무 전염성이 강해서 그냥 두면 인류가 오염되고 위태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당겨진 하나님의 심판, 그냥 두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심판을 앞당겨서 한다라고 해서 헤렘, 진멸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아이성 전투를 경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 칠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 백성이 지금 어떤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에서 서른여섯 명쯤 전사하고 나서 그만 마음이 녹았는데 물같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성 전투에는 신적인 공포가 아이성 백성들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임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거예요. 헤렘의 대상에게 신적 공포가 임한다고 했는데, 자, 그러면 헤렘의 대상이 아이성 사람이 아니라 누구가 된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헤렘 진멸 전쟁에 특별한 어떤 원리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헤렘 진멸해야 될 대상을 진멸하지 못하면 내가 진멸의 대상이 된다는 그런 원리입니다. 아간이 여리고성 일부를 자기 주머니에 슬쩍 감추었습니다. 그랬더니 아간이 헤렘의 일부가 되고 아간이 속해 있는 이스라엘이 헤렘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진멸의 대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진멸해야 될 것이 있으십니까? 끊어내셔야 될 것이 있으십니까? 잘못된 관계, 관계는 여러분 끊어내십시오. 잘못된 관계가 있으면 끊어내셔야 돼요. 술이나 게임 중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란물이나 티비 프로그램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소비나 건강하지 못한 취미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어내지 못하면 내 가정이 끊어지고, 끊어내지 못하면 내 영혼이 끊어지고 내 인생이 끊어집니다. 헤렘할 대상을 헤렘하지 못하면 내가 헤렘의 대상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끊어낼 걸 끊어내는 헤렘의 결단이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간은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여호수아 칠 장 일, 칠 장 일 절 하반부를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그랬습니다. 자, 아간의 출신 지파가 어디죠? 유다였습니다. 유다. 여러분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최고의 명문 가문이 바로 유다 지파입니다. 뭐 때문에요? 왕의 지파거든요. 여기에서 누가 나옵니까? 다윗이 나오고 솔로몬이 나오고 나중에 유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기 때문에 가장 명문 지파, 명문 가문입니다. 그의 삶이 얼마나 보장, 보증되어 있는 삶인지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간이 모든 이들의 예상을 깨고 그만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약속의 땅, 축복의 땅, 그 시작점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게다가 당사자인 아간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 키우던 짐승, 땀 흘려 모았던 모든 재산이 한순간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뭐 때문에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친 물건을 내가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호수아 칠 장 십일 절이에요. 시작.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라합과 아간의 결말이 달라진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 앞에 두느냐 아니면 내 뒤에 두고 사느냐의 차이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늘 하나님을 내 앞에 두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여호수아 칠 장 일 절 우리 하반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자, 범죄는 아간이 했는데 진노는 누구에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셨습니다. 너무 하시잖아요. 아간이 잘못한 걸 왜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감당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 하나님은 아간의 행동 때문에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신 이유가 있으십니다. 아간이 범죄하는 현장에서 그 누가 아무도 없었겠습니까? 여리고성이 그렇게 난리였는데 아무도 없었겠습니까? 아간이 범죄하는 현장에서 누군가 못 본 척 했다거나 또는 그가 연약함 가운데 있을 때 범죄하고, 어, 범죄하려고 하는 어떤 시도 또는 갈등하고 있을 때 누군가 옆에 가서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간의 범죄는 그렇게 범죄하도록 방관하거나 그를 제대로 가르쳐주지 못했던 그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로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라합에게는 누가 있었습니까? 라합에게는 두 정탐꾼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소망이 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너를 살려주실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두 명만 있어도 산다 이 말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 공동체, 살아계신 말씀이 공유되는 공동체, 그래서 아간이 들어와서 라합으로 바뀌어서 나가는 공동체, 이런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주변에 나와 함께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십시오. 혹 내가 아, 내 곁에 있는 자가 실족해서 아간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본다고 한다면 그를 향해서 아무 말 없이 못 본 척 하지 마십시오. 그를 향한 진노가 바로 나를 향한 진노, 그를 향한 책망이 나를 향한 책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내가 흔들리고 연약해서 아간의 자리에 있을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를 구원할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들을 통해서 흘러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은 자꾸 우리에게 말합니다. 함께하면 불편함이라고, 함께하면 번거로움이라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함께함이 능력이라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경험한 자들이 사단의 속삭임에 힘들어하고 또 불안해하는 자들 향해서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간과 같은 사람이 자꾸자꾸 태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함께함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누구와 함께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의 능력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라합에게는 정탐꾼들이 있었고 아간에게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좋은 배경도 아무런 소용도 없었습니다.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저기 계시다라고 알려주는 표지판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런 가정, 그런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